25년 6월에 롯데GS가 아세톤 생산을 본격화하면서 국내 아세톤 시장이 공급 과잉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기존의 LG화학과 금호피앤비가 생산량을 주도해왔는데 롯데GS가 18만 톤의 추가 생산량을 더하면서 시장 경쟁이 한층 치열해졌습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아세톤은 주로 페놀 생산 공정에서 부산물로 만들어지는데요. LG화학은 연간 42만 톤, 금호피앤비도 연간 42만 톤, 롯데GS는 새로 18만 톤의 생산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이로써 한국 아세톤 연간 생산량이 100만 톤을 넘어서게 됐습니다. 그런데 국내 수요는 자가 소비가 연간 40만 톤 정도에 불과하고 내수 판매는 10만 톤, 수입 물량이 4만 톤 수준으로 연간 50만 톤이 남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공급 과잉 문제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BPA, MIBK, 2차전지 소재 등 일부 제품에서 자가 소비가 많아 공급량을 일부 조절해왔지만 롯데GS가 본격 가세하면서 국내 시장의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중국에서도 아세톤 설비가 계속 증설되고 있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공급 과잉이 현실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세톤은 단순한 네일 리무버가 아니라 전자제품 세정제, 자동차 부품, 반도체 산업, 화장품 산업 등 산업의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중요한 화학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균형이 국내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때문에 국내 기업들은 더 적극적인 수출 전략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동시에 국내 시장 가격 경쟁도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최근 전방 산업 수요가 예전만큼 빠르게 회복되지 않으면서 아세톤 가격이 약세를 보이고 있고 기업들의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화학산업은 연간 50만 톤의 공급 과잉이라는 심각한 구조적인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바로 한국 화학산업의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할 중요한 시점입니다. 친환경 공정개발, 재활용 아세톤 등 부가가치 사업을 모색하면서 새로운 경쟁력을 만들어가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